자, 선생님은 지금 컴퓨터로 영, 어, 디지털 영상 지도를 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컴퓨터 아니면 노트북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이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은 크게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있고 크롬이 있어요. 선생님은 우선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이용을 해가지고 네이버라는 검색 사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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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점 컴 이라는 주소를 치면 네이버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들어왔으면 우리 이제 디지털 영상 지도를 한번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화면 보면은 더보기라고 적혀 있는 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네이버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쭈르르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지도를 찾아볼 거예요. 지도를 찾으면 클릭 하면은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 기준은 지금 선생님이 있는 위치를 중심으로 지도가 위치를 잡았어요. 여러분들은 조금 다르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 위에를 한번 가볼게요. 위에 일반 지도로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 지형 지도를 누르면 이렇게 땅에 높낮이가 표시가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그래서 어느 지형이 높고 낮은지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그 옆에 보면 위성지도라고 있어요. 위성지도를 누르면 이렇게 위성으로 보는 것처럼 정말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더 보기 편한 걸로 선택을 해가지고 보면 됩니다. 난 좀 사실적인 게 좋다 하면은 위성지도를 선택해서 찾으면 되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런 거 나무들까지 하나하나 다 나타내서 나는 너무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보고 싶다 하는 친구는 일반 지도를 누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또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보기 편한 걸로 선택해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혹시 이렇게 휠이라고 해가지고 굴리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굴리면 확대가 되고 뒤로 이렇게 돌리면 축소가 됩니다. 선생님, 저는 마우스도 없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는 여기 옆에 보면은 플러스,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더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점점 확대가 되고요.
반대로 빼기로 되어 있는 거를 누르면은 점점 이렇게 축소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도를 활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어디를 먼저 검색을 해볼 거냐면 여기 위에 보면은 검색할 수 있는 데가 나와 있거든요. 해서 처음이니까 선생님은 죽백초등학교를 검색을 해볼게요. 죽백초등학교 어딘지 검색 딱 엔터를 치니까 여기라고 딱 표시를 해주고 있죠. 그러면 위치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음, 안성휴게소가 옆에 있구나. 아, 여기 평택대 금호어울림 아파트 주변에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위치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주변에 뭐 경부고속도로가 이게 지나가고 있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네이버 지도는 또 무언가를 해주고 있냐면 여기 보면은 거리view라고 되어 있어요. 이 거리view를 뷰를 누르면은 이렇게 우리 학교가 사진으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하고 이렇게 좌우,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떻게 생겼는지를 정말 거기 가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음, 위로도 갈 수 있고요. 음, 날씨가 무척 화창하네요. 이렇게 해서 네이버는 이렇게 거리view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리view 다 본 사람은 여기 뒤로 있어요. 뒤로 버튼 누르면 아까처럼 다시 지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위성 지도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뭐 집 주소를 알고 있다면 예, 검색칸에다가 집 주소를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것을 좀 해볼게요. 우리, 우리 고장 평택 책에서 우리 주제별로 우리 장소 정했죠. 먼저 주제 일부터 찾아볼게요. 자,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곳 평택시청부터 찾아볼 건데 우리가 먼저 이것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평택. 도대체 어디까지가 평택이라는 거야? 검색을 해봤어요. 위성지도로 좀 간단하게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멀리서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도 우리나라 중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평택입니다. 평택. 이렇게 넓은 땅이 다 평택이에요. 여기서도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지제역도 보이고요. 지제역은 음, 평택 중심에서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 있네요. 위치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서정리역은 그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위로 올라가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뭐를 살펴볼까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봤더니, 아, 여기 평택 서쪽으로 가장 끝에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이 있네요. 이렇게 굵직, 이렇게 큰 것들은 우리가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제여객터미널이 있고, 지제역, 서정리역, 여기는 이제 평택역이 되겠네요. 평택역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크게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평택 모양을 보니까 뭐 닮았어요? 선생님은 딱히 떠오르는 건 없는데 약간 음, 못생긴 고구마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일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우리 평택 땅을 모양을 우리가 확인해 봤고요. 자, 이제 검색 시작해 볼게요. 자, 검색 눌러가지고 평택시청, 시청을 치고 엔터를 쫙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표시가 되네요. 평택시청. 자, 조금 확대를 해봐서 가볼까요? 보니까 여기 평택역과 평택대학교 이 사이에 있네요. 자, 계속 확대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평택시청이라고 적힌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우리 행정복지센터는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행정복지센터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비전 이동, 용이동, 비전 일동, 신평동, 세교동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그쵸? 여기는 용이동, 또 여기는 비전 이동 위치 지금 바뀌죠. 자, 비전 이동과 용이동이 우리 마을에서 그래도 가장 가까운 행정복지센터가 되겠네요. 용이동 어디 있어요? 용이동은 평택대학교 뒤에 있네요. 평택대학교가 있고 이 뒤쪽에 용이동 행정복지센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여기 이렇게 생겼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요. 새로 생겨서 아직 가본지 못했어요 하는 친구는 여기 거리뷰 눌러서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했죠. 자, 다시 나오려면은 뒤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주제별로 정한 거를 한번 지도로 찾아보세요. 복지센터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소방서, 병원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주제에 관련된 고장의 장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네이버 지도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디지털 영상 자료 보는 거 확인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고장 평택 책에 여러분들이 그 찾은 주요 장소를 지도에 표시를 해볼 거예요. 여기는 이십일 쪽입니다. 이십일 쪽, 우리 고장 평택 이십일 쪽을 펴면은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찾은 장소를 이렇게 지도에다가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여, 여기 선생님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줄게요. 먼저 큰 것들을 먼저 보세요. 우리 평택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지도를 보면은 이렇게 서정리역, 지제역, 평택역 이렇게 해가지고 전철이 지나가는 길을 이렇게 표시해 놨죠. 그러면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우선 찾은 장소가 여기보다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이렇게 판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위치를 하나하나씩 찾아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 뭐 포승읍, 청북읍, 안중읍, 오성면 이렇게 또 지역이 나뉘어져 있어요. 이렇게 나뉘어진 거를 또 보고 거기에 맞게 위치를 찾아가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앞, 지금부터 이제 찾은 거를 표시를 해주는데, 자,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 여기 비전동 이쪽에서 우린 집은 여기에 있을 거예요. 여기를 중심으로 내가 익숙한 것부터 찾아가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찾은 거를 한번 지도에다가 표시를 한번 해주세요. 네이버 지도가 아니라 다른 지도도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면은 크롬이라고 있습니다. 없는 친구들도 있어요. 크롬이 깔려 있으면 크롬이 있을 거예요. 없는 친구는 이제 네이버 지도를 활용을 하면 되고요. 크롬 있는 친구는 크롬을 눌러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구글 지도 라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글 지도가 나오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구글 지도예요. 아까는 우리가 네이버 지도를 이용을 했고 이번엔 구글 지도입니다. 보는 거는 똑같아요. 똑같이 보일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위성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위성 사진이 나오고, 그냥 난 지도가 좋아요 하면은 지도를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검색하는 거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평택역을 보겠다. 엔터 누르면 이렇게 평택역이 표시가 되죠. 이 지도는, 구글 지도는 딱 그 장소까지 확대를 시켜서 보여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네요.